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오늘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 떠나서 바람이 거셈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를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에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뒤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가 일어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고 제자들을 재촉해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함께 가자라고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리하지 아니하시고 어, 따로 가셨다. 그리고 혼자 거기서 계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기 전부터 예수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말씀을 가르치셨고 어, 또 많이 이제 피곤하셨을 거고 또 지쳤을 것인데 어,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죠. 예수님은 다른 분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는데 굳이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어야 됐을까? 굳이 좀 쉬면 안 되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거룩하신 분이고 충분히 성령 충만한 분인데 왜 정말 피곤하신 몸일 텐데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또 다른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을까? 우리처럼 어, 하나님과 깊은 교통함이 없거나 또 이렇게 기도나 또 이렇게 뭔가 훈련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우리 같은 경우에 뭐 매일같이 기도하러 올라가고 뭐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성령 충만하실 분인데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은 사역하는 곳곳마다 때마다 산에 올라서 한적 곳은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예, 그런 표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물론 기도 따로 기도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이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신께서 행하는 모든 말씀들 또 모든 기적들이 자신에서부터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고 드러내고 싶으셨습니다. 어, 본인께서 사시는 모든 어, 말씀들, 그 역사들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도로 예, 각 사람, 성도, 제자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고 가르쳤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어졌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이잖아요. 본인이 하나님이시니까. 근데 예수님은 곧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분이시고 그 땅에 계시지 않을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셨다는 것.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온몸으로 가르쳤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우리들의 구세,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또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라면 정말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모든 힘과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고백하고 믿어야 할 줄 압니다. 이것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얼마든지 교만해질 수 있고 그리고 얼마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원망과 불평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숨을 쉬고 또 하루의 삶을 얻게 되어진 건 그 어떤 우리들의 노력도 우리들의 힘도 아니란 사실을, 하나님이 우리들의 생명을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이월 이십팔일에 오늘을 우리는 받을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랑하던 친구의 목사님이 하루아침에 잠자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그 현장을 또 경험했었을 때에 하루하루 우리가 눈 뜨고 살아가는 것 자체는 정말 하나님 매일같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구나. 또 우리에게 주시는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있고 목적이 있기에 우리 살려주셨구나 하는 생각을 우리는 떨쳐버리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그 교만을 벗어버리고 오늘의 삶이 우리에게 어떠한 삶이 되올 줄 모르겠습니다. 좋은 일도 있을 거고 나쁜 일도 있을 거고 행복하다라고 하는 마음도 있을 거고 참 힘들다고 하는 마음도 생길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부터 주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기도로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 대한 이유나 오늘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 대한 힘은 하나님부터 온다. 주님으로부터 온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줬습니다. 마태복음 마태가 기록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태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들을 배에 태워서 재촉해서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주시고 당신께서 산으로 가신다는 것을 제자들은 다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 이렇게 사역을 하시고 하나님을 찾아서 기도하는구나. 제자들이 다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록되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피곤하고 지치지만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삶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배를 타고 떠난 제자들이 네, 오늘 한 가운데서 풍랑을 만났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유명한 예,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풍랑은 그냥 찰랑찰랑 거리는 정도가 아니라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풍랑입니다. 그때의 주님께서는 예, 바다 위를 걸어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상상만 해도 되게 멋진 거지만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놀랄 일일 겁니다. 껌껌한 예, 밤 같은 칠흑 같은 시간이었을 거고 풍랑이 일고 앞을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예, 어떤 사람이 물 위를 건너오면 그거 정말 유령처럼 보이죠.
여러분, 그 구약에 보면 그 출애굽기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 앞에 있었던 이야기를 너무 잘 압니다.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하는, 정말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홍해 바다를 갈라주시죠. 여러분, 밤새도록 바람이 불어 홍해 바다를 갈라놓으신 분, 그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안에는 예수님도 계셨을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다 그 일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홍해 구약, 구약시대 때에 홍해 바다를 갈라놓은 것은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 거였다면, 오늘 이 풍랑을 만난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은 본인이 길인 것을 직접 드러내신 사건입니다. 길을 내시는 것 그 이기 전에 예수님이 길이잖아요. 가는 길이 길입니다. 물이든 불이든 산이든 사람들이 갈 수 없는 곳도 갈 수 있는 분, 왜? 당신이 길이시니까. 저는 그걸 가르치십니다. 우린 살아가다 보면 풍랑을 만날 때가 있고 생각하지 못했던 앞뒤가 다 사면초가의 일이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 길을 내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를 기도를 합니다. 어쩌면 이 방법의 기도는 구약시대의 방법일 줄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우리는 구약시대 사람들보다 더 큰 은혜를 받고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품었기 때문에. 사면 초가의 자리에, 자리에 있지만 예수님을 품은 사람들은 그 자리가 길입니다. 길을 낼 필요도 없이 그 자리가 길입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그 자리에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것 이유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른다고 하는 그 확신을 가졌던 것처럼, 근데 우리는 확신을 넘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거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들에게는 우린 살아가는 그 자체가 길입니다. 내가 막혔다고 해서 길을 내달라고 기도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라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도할 때엔 내가 길이 아니던 자리가 길이 돼버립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그 자리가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곳으로 그 자리는 길이셨습니다. 죽음의 자리였지만 사시는 곳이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배에 함께 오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 배에 누가 같이 왔어요? 베드로가 같이. 물에 빠져 죽어가는 베드로를 건져주시고 함께 배에 올랐더니 바람이 그쳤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것, 다스리시는 분. 오늘 우리들이 예수와 함께 내가 만난 풍랑 위에 있기만 하면, 예수님과 함께 사면초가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 여러분 그 자리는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주님을 단단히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지선이라고 하시는 분 아시죠? 교통사고로 온 몸에 화상을 입고 그 아름다웠던 예쁜 얼굴들이 사라지고 정말 이그러진 얼굴, 손이 녹아내린 그 손을 가지고 정말 나를 어떻게, 이 자리는 정말 살 길이 없어. 하지만 그 자리를 예수님을 모신 결과, 예, 그 상황 속에서도 그 자리, 그 살, 남은 삶이 길인 것을 고백했던 그런 자매를 압니다. 지금은 교수지 교수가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잖아요. 그 자매가 그런 얘기를 해서 들었겠습니다. 이전의 예쁜 얼굴로 돌아갈 건가? 이그러지고 틀어진 몸으로 살아가는 지금 상태로 있기를 원하는가? 자기는 이전으로 안 돌아가고 싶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얼굴만 아름다웠던 자신의 모습보다는 비록 자기의 모습은 사라졌다 하더라도 손은 이그러지고 녹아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이 자리, 주와 함께 살아가는 지금 시간이 더 귀하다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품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낙심이고 절망이고 막힌 거지, 오늘 내 안에 예수님이 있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길 위에 서 있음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은 바다 건너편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리고는 주변에 있는 모든 곳곳에 보내서 병든 자를 다 데리고 오라 그러죠. 수많은 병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서는 그들이 얘기하죠. 주님의 옷자락으로 만져도 되겠습니까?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다 낫겠습니다. 허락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옷자락을 만진 사람들은 다 나았대요. 상상을, 어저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상상을 해봤어요. 와, 진짜 그 게네사렛은 진짜 좋겠다. 진짜 좋겠다. 그래서 우리 세움교회 성도들 아프신 분들 참 떠오르면서 와, 그들이 예수님 옷자락만 만질 수 있다면 다 나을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니까 막 기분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계신데 <laughs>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옷자락을 만지면 다 낫는데 복음이잖아요. 얼마나 기쁠까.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왜 우리는 이런 기쁨을 못 누릴까? 왜 우리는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지 못할까? 이유가 있어요. 간절함이 없었어요. 사모함이 없어요. 내가 환자라면 진짜 내가 하나님 아니면 안 돼 라고 하는 깊은 병에 걸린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결국 그 간절함이 예수님을 반드시 만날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찾아오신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도 계시잖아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믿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할까? 간절함이 사라졌구나. 내가 정말 환자구나. 내가 정말 병자구나. 주님 아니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마음은 찾아보기 힘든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나는 여전히 살만해. 나는 괜찮아. 하나님 찾아오지 않아도 몇 번 기도하고 말아버리고 뭐 말이, 뭐 말씀이 없으면 그냥 말아버리는 거지 뭐. 그것이 결국은 예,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에도 불구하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옷자락을 만질 만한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음을 봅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옷자락을 만지는 사람들마다 다 낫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렸을 때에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았을 때 그거 본 사람들은 다 살았다고 합니다. 혹시 안 본 사람이 죽은 사람이 있나 찾아보니까 그런 사람, 그런 말씀은 없어요. 안 봐서 죽었던 사람이 없어요. 다 본 사람은 다 살았어요. 안 볼 이유가 없지. 죽어가는데 그 한번 눈, 눈을 돌려 보면 되는데 그 쉬운 걸 왜 못 봐? 왜 안 봐? 내가 괜찮다 하면 안 보는 거예요. 내가 병에 안 걸렸어. 난, 안, 난 아직 죽을 병에 안 걸렸어. 그러면 안 보죠. 죽을 병에 걸린 사람들은 다 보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는 사람들은 다, 나, 다 낫게 되어 있습니다. 낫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육신보다 우리들은 마음의 병에 걸렸습니다. 육신보다 더 무서운 병이 마음의 병이고 마음의 병보다 더 무서운 것이 영적인 병인데 그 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병에 걸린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나 주님 앞에 주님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간절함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하고 주님의 옷자락을 간절히 만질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안다고 다 된 거 아닙니다. 주님 나라에 갈 때까지 주님을 사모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그 어떤 역사도 능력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아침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해달라고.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치료자이십니다. 기도 외에는 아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정말 내가 병든 존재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죄인인 것을 믿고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고 사모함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예수님을 본 사람마다 다 삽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아침에 기도하는 귀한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